자회사의 빠른 흑자 전환과 고객사의 실적 개선을 반영하여 씨에스윈드의 목표 주가 96,000원을 유지합니다. 오늘의 리포트는 씨에스윈드, 더 뚜렷해질 청사진입니다. 씨에스윈드의 4분기 영업이익은 시장 기대치에 부합할 전망입니다. 우선 첨단 제조 생산 세공제 혜택은 일시적으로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씨에스윈드는 예전부터 고객사인 베스타스, 제너럴 일렉트릭과 세제 혜택 중일부를 나누는 것에 대해 협의 중이었는데요. 베스타스와 2023년 생산분부터 나누기로 협의되면서 베스타스양 생산분에 대한 sharing이 4분기에 소급 적용될 예정입니다. 4분기에는 블라트 인수 과정에서 이루어진 판가 인상으로 인한 일회성 수익도 반영될 예정입니다. 씨에스윈드는 작년에 해상풍력 하부구조물 기업인 블라트를 인수한 바 있는데요. 인수 과정에서 블라트의 주요 고객사인 오스테드와의 협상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면서 블라트는 예상보다 빠른 2023년에 흑자 전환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편 미국의 주요 고객사인 베스타스와 제너럴 일렉트릭은 수주와 실적이 개선되고 있는데요. 글로벌 풍력 터빈 기업의 수주는 시차를 두고 풍력 부품 기업의 실적에 영향을 준다는 점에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상보다 빠른 블라트의 흑자 전환과 글로벌 터빈 제조사들의 수주 및 실적 개선을 반영하여 씨에스윈드에 대해 목표 주가 96,000원과 buy 투자 의견을 유지합니다. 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